자, 7월 24일 오늘 온도파이낸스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그 전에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네, 캐디너독스 10% 수익 축하드리고 또 선물 같은 경우에 120% 수익을 챙겨 나왔죠. 월 수익 30%를 목표를 향해 하고 있고 또 정원 20명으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가입 원하시는 분들 아래 오픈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되고요. 자, 매수 매도 손절가 당연히 제시해드리고 있고 매일 뉴스 및 시황에 대해서도 보고해드리고 있고 또 월 수익 20%에서 30% 이상 목표를 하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온도파이낸스 관련해서 좀 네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의 생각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최근에 1달러 구간 위에서 계속 지지하는 모습이 있었으나 아쉽게도 최근에 돌파한 저항선이자 이제 지지 구간으로 돌려준 20선을 지지하다 결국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주식이고요. 죄송합니다. 자, 보시면은 요거는 보고 계신 거는 주봉이고, 자, 요 구간은 지금 계속 지지해왔죠. 보라색 선을 계속 버텨왔는데 이탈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요 구간에 상승 돌파하고 계속 버텨낸 게 이례적으로 좀 있는 일이다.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한 일주일 가까이 정도 버티고 결국 시장의 무게에 못 이겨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무너진다라는 표현보다는 잠시 이탈이라고 일단은 봐야 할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더 크게 무너질 가능성도 있지만 현재로서 바로 회복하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 차트 흐름은 조금 더 봐야 할 것 같고, 긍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직 주봉 추세, 즉 중장기 추세는 아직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0.9달러 정도 지지라도 해준다면 아마 요 추세는 이어질 수 있으니 아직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희망은 충분히 남아있다. 원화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1320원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1320원 정도면은 이전의 전저점 부분 정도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부분에서 지지를 하고 버텨만 준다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나 자, 이제 지표도 좀 하락 추세로 전환 진행 중에 있습니다. 물론 요건 이제 단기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근거하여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단기적인 방향성에서 중요할 수 있는 지표는 분명히 맞기 때문에 한번 보고 넘어가는 건 맞을 것 같다. 보세요. 요 MACD 지표가 지금 왜 이렇게 계속 나오지? MACD 지표가 이거를 지웠다가 해야 하나? 이렇게 자꾸 지표가 오류가 생기지. 자, 보시면은 이게 정확하게 보이죠? 요거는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 파란 선이 이제 요 노란 선을 상승 돌파할 때를 보통 우리가 상승 추세, 반등 추세라 보고 있고, 이렇게 반대로 꺾이는 경우가 하락 추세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이 그렇죠. 21일 평선에서 결국 이탈하는 모습과 동시에 지금 저항을 받으면서 밀리고 있습니다. 지표상 추세가 꺾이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럼 이 부분이 좀 불안하다.
0.9달러를 지지해 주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요 구간마저 이탈이 된다면 조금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러나 만약에 요 구간마저 이탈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다행히도 0.9달러는 일단 차트상 의미가 있는 구간이고 매물대가 많은 구간은 사실상 0.7달러에서 뭐 한 0.9달러 요 사이가 가장 큰 매물 구간이기 때문에 요 사이까지 정도 밀린 다음에 버텨만 준다면 다시 한번 또다시 한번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될 수 있으니 일단 그 부분에서는 걱정하지 마셔라. 하지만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로 전환 진행 중에 있는 건 맞으니까 주의할 필요는 있겠고요. 이전 매물대 강한 구간 지지 후 반등 주길, 이건 저희 희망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이요. 요 구간 정도에서만 버텨준다면 또 한번 다시 시장이 반등할 때 치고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요. 일단 현재로서는 뭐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추세가 좀 이탈이 된 건 확실합니다. 지표도 그렇고 지금 차트상 그림도 그렇고 캔들의 모양이나 모든 것들이 대체적으로 좀 다 밀리고 있고, 비트코인도 지금 여기서 바로 반등을 줄지 더 밀릴지 몰라요. 그러나 어쨌든 시장 추이 자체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긴장을 하고 보셔라. 그리고 지금 밈코인 기반으로 좀 시장 자체가 움직이고 있거든요. 국내 거래소에 있는 밈코인이 아니라요. 해외 거래소에 있는 밈코인들 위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뮤코인 같은 경우는 빗썸이 상장이 돼 있긴 한데, 뭐 터보, 그리고 바나나, 도그, 위프 뭐 이런 밈코인들의 움직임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자체는 밈코인 메타로 일단은 이런 약세 시장에서 좀 흘러가다가 나중에 일부분 수급이 들어와서 또 뭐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그 전에 좀 추세 이탈에 대해서 단타로 들어가신 분들 있으시다면 대응을 하고 보시는 것도 충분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